의원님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네.
지난번에 배웠을 때 이제 그 부총리 시절 말씀 쭉 여쭤봤었는데요.
네,
그 2016년 1월에 이제 그 사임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총선 앞두고 있을 무렵인데 사임 배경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그때 우리가 7명인가 그 원내에서 이제 장관으로 그 국무위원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선거가 다가오니까 다 지역구들이 있는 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떡하나 그냥 계속 장관직으로 있으면서 대통령과 임기를 마치느냐 아니면은 이제 출마를 해서 또 한석이 다 중요하니까요. 이제 그걸 논의했는데 제가 제일 그래도 선배니까 저보고 그걸 교섭을 하라는 거예요. 교섭이랄 게 뭐 있나요? 근데 대통령께서도 그때 출마를 하는 쪽으로 다들 출마시킨다 이렇게 하고 이제 내각도 일신하고 이런 생각을 하시길래 그 이제 일괄해서 7명이 다 일괄해서 이제 퇴임하는 걸로 하고 그 즉시 이제 출마를 했는데 출마 준비를 했는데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요. 다들 좀 시간이 짧았죠. 저도 장관직 하면 특히 지역을 돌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출마를 한다 그럴 때에는 지역에서 이제 또 제가 이제 5선이나 하고 그랬기 때문에 지역에서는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그렇게 꼭 그 지지도가 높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또 열심히 지역을 돌보니까 이제 그래 또 지역 민심이라는 게 다 이제 오랫동안 서로 이렇게 정이 들어 있기 때문에 지지도가 이제 확 그렇게 다시 회복이 돼서 선거 치를 만하게 이제 그렇게 됐던 기억이 나는데 각자들이 다 지역구로 돌아가서 거의 성공했죠. 네.
그 내용은 이제 잠시 뒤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여쭙겠습니다.
네, 네, 네,
그 시간을 조금 그 거슬러 올라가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이른바 그 유승민 사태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이제 이 문제가 표면적으로 좁게 보면 그 공무원 연금 개혁안을 가지고 이제 충돌하기 시작했던 건데 청와대하고 당하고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그 헌법이 지배하는 나라인지 확인해보고 싶다 이런 그 워딩을 그 유승민 의원이 쓰기도 했는데 결국에는 입법사항이 대통령령이라든가 시행령에 의해서 그 이른바 무력화된다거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그 촉발됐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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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 사안에 대해서 지금 여쭙고 싶은 건데요.
네, 네, 네.
이 문제의 본질이 뭔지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당과 의회의 문제에 개입하는 문제가 핵심이었던 것인지, 아니면 진짜로 그 의회의 기능과 행정부의 기능이 충돌하는 문제 때문에 여당에서 문제가 불거진 것인지, 아니면 그냥 계파 간의 갈등 문제인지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일인데 아마 여러 가지가 복합돼서 우리 그때 당시 유승민 의원이 원내대표였어요. 그 대표 연설을 할 때 그런 것이 불거졌는데 저는 그때 이제 대표직도 내놓고 이제 있었을 때인데 생각을 그때 저도 이제 그 본회의장에 있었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 말하는 내용이 너무 여당으로서는 좀 뜻밖이었어요. 우리 여당 의원들 생각에도요. 원내대표는 일단 우리 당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좀 술렁댔죠.
음,
술렁댔는데 사실 입법 사항이 있으면 대통령령은 그것을 이제 추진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부적인 세부 사항을 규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가끔 입법의 범위를 입법에서 위임한 대통령령에게 위임한 범위를 벗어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국회가 그 대통령령을 심사할 수 있는 조항을 또 만들어 놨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해결하고 조절하면 되는 건데 원내 대표로서 대표 연설에서 그 얘기를 하면은 이게 국민이 볼 때는 여당과 대통령의 대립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정치했던 이제 저희들로서는 이거 좀 뜻밖이고 국민들에게 여러 가지 그 뭐라 그럴까 예상치 못한 그런 파장이 생기겠다라고 이제 저희들이 여겼죠.
음, 음.
그때 역시 저희들 예상대로 그 후에 청와대와 우리 원내 간의 그 알력이 상당히 이제 깊어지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이 문제가 보면 일테면은 김무성 대표 그가 대표 최고위원이 되던 그 전당대회에서도 그 서청원 의원하고 이제 대결 구도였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전당대회에 이렇게 참석하는 그건 누가 봐도 서청원 의원을 지원하는 행위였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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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김무성, 유승민 이 이 두 분이 있는 당과 청와대 갈등 아니냐. 또 좀 거친 말이긴 하지만 그 유승민 그 원내대표가 상임위에서 청와대 얼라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보는 시각도 꽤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이 부분이 이를테면 대통령 공약사항이었던 공무원 연금 개혁 문제를 당에서 주도하는데 이걸 청와대에서 가로막는 거 아니냐 이런 보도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네.
그래서 본질이 뭔지가 좀 궁금했었던 거거든요.
네,
그 갈등, 그 권력 다툼이냐 아니면은 정말 그 법안의 그 추진 문제가 핵심이었던 거냐 이제 이런.
네. 저희가 그 많이 논의했던 그 이제 주제가 당권과 대권의 분리였어요. 우리가 여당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자체 내에서도요. 그 이제 왜냐하면은 당이라는 건 민심은 항상 등에 쥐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의원들은 지역에 내려가면은 뭐 좋은 얘기는 못 듣죠. 매일 야단만 듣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국회에 오면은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청와대가 그래서 이 대통령제의 문제인데 대통령이 되기에 초기에는 우리 특히 박근혜 대통령 같은 분은 뭐 아주 민심하고 딱 이렇게 저거 돼 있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민심과 대권과의 괴리라는 거는 걱정 안 해도 되는 정치적인 경력이 많은 분이라 이제 그랬는데 박근혜 대통령 집권 때도 오래 가다 보니까 뒷부분에 가서는 이게 민심과 괴리가 있는 거다라는 인식이 당에는 많이 있었죠. 그의 표출이 이제 이른바 우리 김무성 대표나 이제 유승민 원내대표나 이제 그러한 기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때는 초기이기 때문에 뭐 당이 그때는 청와대를 외라 뭐라 그럴까 옹호하고 같은 일심으로 해나가도 아무 문제가 없었죠. 괴리감이 없고 그리고 또 당을 많이 존중하셨잖아요. 우리 제가 쭉 말씀드리는 과정을 보면요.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그만두고 나서는 이게 후반기란 말이에요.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우리가 그 참 유념해야 될 문제예요. 대통령제의 후반기에 당과 청와대나 요새는 용산이죠. 용산과의 그 조율이 아주 고도의 정치적인 것인데 어떻게 하면은 대통령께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고 또 민심과 괴리되지 않게 그걸 잘 붙잡고 나갈 수 있느냐 할 때는 당이 아주 노련해야 돼요. 근데 그 당시에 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 경력과 우리 당의 지도자들의 지도부의 경력과 보면은 대통령으로서는 내가 더 많은 경력이 있는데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 좀 격차가 이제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도 있고 또 청와대는 구조가 초기하고 달라서 진행이 되면은 거기가 구중궁궐처럼 괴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비서실 중심으로 운영하게 되고 또 나와봐야 국무회의 내각 중심으로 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 맨 처음에는 언론을 존중해서 언론에서 지적을 하면은 대통령이 외라 관료들에게 이게 언론 이거 잘 유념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다가 자꾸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언론이 잘못 보는 걸로 우리 그 아주 그 유능한 이 관료 그리고 이 공무원이 아주 성실하게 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데 이 언론이 외라 이걸 왜곡한다든지 또 민심은 이걸 오해를 하고 있고 이렇게 자꾸 격리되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게 위기예요. 그게 대통령제로서는 여당의 위기고 대통령 자신도 그게 위기인데 그거의 단초가 지금 말씀하신 그러한 현상들도 나오는데 그때는 대통령께서 사실은 유승민 의원이라 김무성 대표하고 독대를 하시더라도 깊이 좀 얘기를 나눠서 이 대화를 해야 되는데 정말 대화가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해야 되는데 또 우리 유승민 원내대표의 경우에도 대화를 요청해서 충분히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령의 문제라면은 국회 내에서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으로 했으면 하는데 이게 발언을 하다 보니까 우리 정치하는 때 보면 이 발언은 그냥 말 한마디로 끝나는 걸로 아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 말로 받은 상처는 더 오래 간다고요. 그래서 그 말을 뛰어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말을 할 때에는 몇 번을 좀 이렇게 다시 한번 반추를 하고 또 주변하고 다 충분히 얘기를 해서 동의나 지지가 되는 범위 내에서 지도자들이 얘기를 하면은 괜찮은데 그때 원내대표의 대표 연설이 우리 당으로서도 많은 우리 당의 의원들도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목에 걸렸죠. 네, 그래서 그 청와대까지 반영이 돼서 그 후에 그것이 잘 원만하게 수습 조절이 사실은 안 된 셈이죠. 그게 우리 지금은 국민의힘까지 내려오는 하나의 그 분열의 초기 현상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권을 놓치고 결국 윤석열 대통령 때도 그러한 당과 이 대권과 당권과의 그 조화가 여의치 못하면은 큰 비극으로 어려움이 생기죠.
네.